할로윈 파티를 즐기던 많은 이십 대 젊은 청년들이 떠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정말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는 참 극적이고 전 세계적으로 애도를 표하고 대한민국은 십일월 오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할로윈 파티를 즐기러 이태원을 갔고 많은 사고가 발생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바로 시설 소유 배상 책임보험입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이태원의 수많은 음식점과 술집에서 많은 사고가 있을 거라고 예상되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보상을 요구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할 수 있게 피해자의 보상 방법과 업주들의 대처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민법에 관한 법률 적용으로 보상책임 제칠백오십 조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제칠백오십팔 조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공작물 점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점유자가 손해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할 때에는 그 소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가입 대상으로 카페, 제과점, 일반 음식점, 전문주점, 편의점 등의 상가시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영장, 농구장, 축구장, 야구장의 체육시설, 영화관, 노래방, 피씨방, 워터파크 등의 여가시설, 병원, 의원, 약국, 한약방, 침술원 등의 의료시설, 호텔, 모텔, 콘도, 고시원, 펜션, 리조트, 하숙집 등의 숙박시설, 사우나, 찜질방, 대중탕, 온천탕 등의 목욕시설, 교회, 성당, 사찰 등의 종교시설과 백화점, 창고형 할인매장, 도소매장, 시장의 상점, 사진관, 세탁소, 이용원, 미장원 등 사무용 빌딩, 노래방, 예식장, 장례식장 등이 가입 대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수록 사고 발생률도 빈번해지기 때문에 이런 시설에는 반드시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 보험을 가입해야 됩니다.
먼저 어떤 사고가 주로 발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닥에 물기에 미끄러져 사고 발생. 두 번째, 종업원이 숯을 가지고 오다가 부딪혀 사고 발생. 세 번째, 고깃집에 있는 에어덕트가 떨어지면서 사고 발생. 네 번째, 음식점 앞에 둔턱에 걸려 넘어져 사고 발생. 다섯 번째, 앉아있던 의자가 파손되어 사고 발생. 여섯 번째, 간판에 의해 다치거나 사고 발생. 지금부터 보상 가능한 손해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상 가능한 손해로는 첫 번째, 피보험자가 피해자에게 지급한 법률상 손해배상금. 두 번째, 사고 발생 후 피보험자가 손해 방지 또는 경감을 위하여 지급한 손해방지 비용. 세 번째, 제삼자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 그 권리의 보존 또는 행사를 위하여 지급한 대위권 보존 비용. 네 번째, 피보험자가 사전에 동의를 받아 지급한 소송비용, 변호사 비용, 중재, 화해 또는 조정에 관한 비용. 다섯 번째, 증권상 보상 한도액 내에 금액에 대한 공탁보증 보험료를 보상. 그렇다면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 법적 대리인의 고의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두 번째, 피보험자가 소유, 점유, 임차, 관리, 통제하는 재물이 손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그 재물에 대하여 정당한 권리를 가진 사람에게 부담하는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세 번째, 벌과금 및 징벌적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네 번째, 피보험자의 근로자가 피보험자의 업무에 종사 중 입은 신체장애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다섯 번째, 시설의 수리, 개조, 신축 또는 철곡 공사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여섯 번째, 피보험자가 양도한 시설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과 시설 자체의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일곱 번째, 지진, 분화, 홍수, 해일 등의 천재지변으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여덟 번째, 피보험자의 점유를 벗어난 음식물이나 재물, 다만 혼유사고로 인해 발생한 손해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의사, 간호사, 약사, 건축사, 설계사, 측량사, 미용사, 안마사 등 전문 직업인의 직업상 과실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고객의 고의로 인한 사고 발생은 절대로 보상이 불가능하답니다. 지금부터 피해자는 보상을 받기 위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업주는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피해자 필요 서류로는 증거 확보가 중요해요.
일단 보험사의 피해자 과실을 주장하는 것을 대비하려면 증거 자료를 확보해야 합니다. 배상 책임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발생 증빙에 관한 걸 본인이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사고 영상, 즉 블랙박스, 씨씨티비 등 목격자 구급기록, 병원 기록 등 초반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료를 확보하여 이를 근거로 대형마트 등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면 치료비, 휴업손해, 위자료 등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는 피해자의 고의와 과실을 주장하려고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꼭 입증 자료가 필요합니다. 실손 의료비와 중복 보상이 가능한 점도 있어요. 시설 소유 관리자 배상 책임은 개인 실손 의료비와 중복 보상이 가능하답니다. 만약에 넘어져서 골절로 수술을 받고 사 주 이상의 진단으로 큰 부상을 입었다면 실손 의료비는 치료비만 보상되지만 시설 소유 관리자 배상 책임은 치료비, 위자료, 일실 수입, 후유 장애 진단을 받으면 후유 장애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업주들의 필요 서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사업자 등록증, 두 번째, 보험회사에 접수하기, 세 번째, 씨씨티비 자료가 필요하답니다. 이번 이태원 사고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다쳤고 보상 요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해자는 빠른 시일 내에 사고가 발생한 음식점이나 술집을 방문해 씨씨티비를 확보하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업주는 이번 사고로 수많은 피해자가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고의로 인한 사고로 보상을 요구하는 피해자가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씨씨티비를 확보하여 보험회사에 피해자의 고의가 의심되어 제출 요구를 할 때 꼭 제출하고 억울하게 보상을 하여 보험료가 올라가지 않게 대비하셔야 합니다. 시설 관리배상 책임은 자영업을 하는 업주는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피해자가 보험금을 터무니없이 요구하고 소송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보험을 가입하여 보험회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코로나가 지나가고 맞이하는 반가운 할로윈이었지만 사고를 미리 예방하지 못해 이태원에서 비극적인 일이 발생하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다쳤습니다. 이런 사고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들이 조심하고 정부는 사고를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어린 나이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이태원 희생자들에게 애도를 표합니다.
그럼 오늘의 보험 레시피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고 유익한 레시피로 찾아뵐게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댓구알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된답니다.